안녕하세요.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 아, 오늘 유월 육일 월요일, 아, 현충일, 에, 나이트클럽도 쉬는 현충일. 아, 근데 요즘에도 나이트클럽 쉬나 모르겠네. 저 어렸, 어렸을 적에 그때는 일 년에 딱 쉬는 날 나이트, 저 현충일, 나이트클럽이 쉬는 날이 현충일 하루라고 예전에 막 그랬었는데, 아, 지금도, 지금도 그럴까, 그럴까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아요. 아, 지금 시각, 아, 지금 일곱 시 됐고요. 아, 지금에서 첫 콜 잡았습니다. 아, 무지하게 빨리 잡았어요. 하여튼. <laughs> 저 여기를 딱 걷고 있으면은 이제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아유, 영종도 잡았구나. <laughs> 예, 영종도 잡았습니다. 지금 영종도, 어, 스카이 하늘 코스에서, 어, 김포공항 갔다가 송도 신도시 오는 콜이에요. 예, 요거는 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는 포기하고 그냥, 아, 동생이나 친구나 불러서 그냥 저녁이나 먹을까 하고 있었는데 <laughs> 늦은 시간에 잡혔습니다. 아, 잡혔으니까 해야죠. 아, 지금 나면, 나가면 그래도 십만 원짜리 일단 했으니까 뭐 이십만 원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그런데 다시 송도로 들어오는 거라서 송도에 콜이 있을지 없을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콜 잡았어요. 예, 무조건 해야죠. 예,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예, 시청하시기 전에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아, 지금 정각 아홉 시예요. 아, 딱 한 시간 반 걸렸습니다. 아, 주차해주고 나오는 시간까지 해서 운행시간 대략 뭐 한 시간 뭐 이십 분, 이십오 분이죠 뭐. <laughs> 아, 이제 송도인데, 야, 이게 금액은 좋지만, 금액은 좋지만 지금 시간 송도에서는 콜이 없어가지고, 아, 써가지고 그 다음을 봐서는 좋은 콜은 아니에요. 일단 금액상은 되게 좋은 콜입니다. <laughs> 십일만 오천 원. 아, 아유, 그래도 한 시간 이십, 삼십 분에 십일만 오천 원 뭐, 아, 대박 콜이죠. 예, 그렇다고 봐야죠. 아, 일단 글쎄요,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된장콜이 좀 떠졌으면 하는데, 그냥 또 이게 사람 심리가 그래요. 아, 이게 또 집 쪽에 왔으니까 또, 아, 오늘은 말까? 에이, 뭐 십만 원 찍었으니까 안 해. 에이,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일단 경찰청 쪽으로, 아, 이동해 가면서 콜 좀 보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 아, 지금 동춘동에서 아, 노원역 가는 콜입니다. 아, 요금은 팔만 원이에요. 근데 중간에 그 광장동 경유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그 노원동이라서, 노원역이라서 약간 고민을 했지만 또 어제처럼, 어, 노원역에서 또 올빼미 버스 내려오다가 아, 칠만 원짜리 또 잡을 또 그럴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바람. <laughs> 아, 그건 농담이고요. 어, 그러면 좋은 거지만, 아, 그래도 팔만 원짜리니까는, 아, 노원역이라도, 아, 뭐 지금 가면은 그래도 뭐 교통버스, 어, 교통수단 살아있을 때까지는 뭐, 뭐 넉넉하게 도착하니까 그래도 뭐 나쁘지만 않습니다. 아, 이제 콜이 뭐 지금 뭐 무터 무지하게 뭐 많은 것도 아니고, 에, 팔만 원이면 또 노원역 갈만합니다. <laughs> 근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네요. 근데 아, 진짜. 예, 노원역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예, 노원역에 왔어요. 아, 지금 바로 노원역 근처입니다. 야, 저 노원역, 어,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아, 거의 뭐 이, 삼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아직 로지하고 콜마너를 아직 안 켰는데 콜이 있을지 없을지, 내려가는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제 생각에는 없을 확률이 큰데, 아, 큰데, 뭐 재수 좋으면 또 하나 딱 붙어줄 수가 있는 거니까는, 예, 프로그램, 프로그램 키면은 웅웅대기 좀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저 뭐 밑으로 내려가는 건 뭐 아무거나 잡아야죠 뭐. 예. 뭐 올 때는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렸네요, 생각보다. 아, 무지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좀 내려가는 콜 한번 잘 한번, 어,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열한 시 오십 분 가까이 돼갑니다. 아, 여기서 되도록이면은 좀 잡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아, 마땅한 콜이 없습니다. 아, 콜이 없네요. 예, 없을 거라고 예상은 했습니다. 아, 확실히 이런 거 보면은 금액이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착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착지가 정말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착지 좋은 데 갔다, 어, 오만 원짜리로 좋은 데 갔다 그러면 금방 또 잡고 또 사, 오만 원짜리 잡을 수 있는 건데, 음, 이런 거 보면은, 아, 물론 와서 뭐 팔만 원짜리 잡았지만 좋은 거 잡고 내려가면, 야, 물론 그것처럼 뭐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아, 그런데, 아, 착지가 정말 중요하다. <laughs> 에, 근데 또 아까 또 일요일인 걸 감안하면은 또 안 잡을 수 없죠. 그러니까 왔어야죠. 네, 지금 저 좀 요 앞에 보면은 저 신사역 가는 저 빨간 버스, 아, 번호가, 어, 버스가 몇 번이더라? 어, 몇 번 봤는데, 어, 삼천백 번, 어, 요 그냥 삼천백 번 타고 그냥 신사역까지 내려갈까 합니다. 예. 어, 전철은, 지하철은 끝났어요. 어, 하나 있는데 건대 입구까지 가는 것뿐이 없어 가지고 하나는 끝났습니다. 전철은. 그래서 버스를 타고 뭐 좀 이따가 어, 이거 말고서 좀 이따 오는 거 말고 더 늦게까지도 있는데, 에, 오늘은 그냥 바로 복귀콜, 에, 강남 가서 한 육만 원짜리 이상으로만 아, 좀 복귀콜 맞아주면은 뭐 그럭저럭 뭐 하고 들어가는 거니까는 어, 나쁘지만 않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삼천백 번 타고 어, 신사역으로 어, 내려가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아, 신사역에서 내려서 한 십 분 정도 있었나? 예, 잡았습니다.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아, 바로 코앞에서 떴어요. 아, 잠원동에서 아, 인천 논현동 가는 콜입니다. 요금은 오만 원이에요. 아, 요 전에 해밀턴 호텔에서 어, 이태원, 아, 거기서 어디야? 송도인가? 어, 송도 가는 게, 아, 가서 알짱알짱알짱 거리더라고요. 근데 잡고 싶었는데 택시가 없습니다. 지금 강남 한바닥에. 아, 택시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택시 안 잡힐까봐 <laughs> 일부러 그냥 아, 안 잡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도 한번 아까 아이, 그 자꾸 그냥 아이, 기다리면 오겠지 하고 잡을까 하고 뭐 좀 후회하고 있었는데 마침 아, 논현동 오만 원짜리가 떠졌습니다. 아, 요렇게 반가울 수가. 아, <laughs> 정말 반갑습니다. 바로 코앞이거든요. 네, 네, 인천 논현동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네, 지금 한 시 사십 분이에요. 아, 이제는 복귀콜을 가야 되는데, 아, 인천은 왔지만, 어, 제대로 된 복귀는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laughs> 근데 제 차가, 아, 동춘동에 있어요. 아, 아까 두 번째 콜 잡았을 적에 차를 가져와 가지고, 아, 동춘동 쪽 하나 좀 딱 한 만 오천 원짜리라도, 어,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요 소래포구 요 근처에서, 어, 거기서 또 잘하면 하나 뜰 수도 있으니까, 예, 뭐 송도든 뭐 동춘동이든 연수동이건, 아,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하나 타고 간 다음에 거기서 택시 타고 차를 찾으러 가면은 딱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택시 찾으러 가기는, 아, <laughs> 택시 찾으러 간다네. <laughs> 택시 타고서는 가기는, 아, 이상하게 아쉽네요. 아, 근데 또, 아, 또 아는 기사님이 강남에서 이쪽 논현동을 잡았습니다. 아, 논현동을 잡아가지고, 어, 금방 오니까 그때까지 뭐 아예 안 오면 같이, 같이 택시 타고서는 차 있는 대로 가도 되고, 아, 일단은 좀 소래포구역 근처까지 좀 걸어가면서 좀 상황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상황, 상황 본다 해봤자 <laughs> 콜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예, 일단은 좀 소래포구역 쪽으로 가면서 콜을 좀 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두 시 십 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아, 콜 한 개도 안 떴어요. 아, 한 개 떴습니다. 아, 이제 삼 킬로미터 떨어져, 사 킬로미터 떨어졌는데, 대전 가는 게, 대전이 십, 십삼만 포인트인가? 어, 하나 떴어요. 대전 가는 거. 야, 그 대전 십삼만 포인트면은 얼마죠? 뭐 십육만 원 돈 하는 건가? 아, 금액, 아, 요즘 그렇게 대전 무슨 그렇게 대구 가는 콜들이 콜마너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가끔씩 이렇게 뻥뻥 이렇게 뜨더라고요. 뜨는데 꼭, 꼭 늦은 시간만 떠가지고 그냥 기사님들이 안 잡으니까 이렇게 뜨겠죠. 주변에 있는 기사님들이 안 잡으니까. 어, 물론 자동 들어왔는데 오, 이게 웬 떡이냐고 가는 기사님도 계시지만, 아, 늦은 시간에 뭘, 뭐 거기까지 가냐 해가지고 안 잡는 기사님들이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예, 저 같아도 안 잡습니다. <laughs> 저 같아도. 아, 이제 콜이 없어서, 아, 아는 기사님이 저쪽 논현동에서 끝났어요. 좀 아까 끝나가지고 택시를 타고 요 앞 사거리로 쑥 지나가서 저를 픽업해서, 에, 차 있는 데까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에, 그리고 식사, 식사 같이 식사하고, 아, 배고파 죽겠네요. 저녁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laughs> 같이 식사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오늘도 세 콜 탔습니다. <laughs> 오늘, 어제도 세 콜, 오늘도 세 콜. 오늘도 거의 한 십오만 원? 아니, 아니, 이십오만 원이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 처음에 그게 십일만 원 넘는 거 딱 잡으니까 또 별로 못 하더라도, 어, 어느 정도 또 기본은 하게 되네요. 아, 그러니까, 아, 하여튼 장타입니다. 장타. <laughs> 장타. 아, 장타 하나 잡아줘야지만, 어, 힘을 딱 받아요. 그리고 또, 아, 이 또 법인기사, 어, 이렇게 하면 또 한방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방에 하는 그, 그 맛. 아, 오늘은 안 될 것 같다 싶다가도 한 방 딱 걸려주는 거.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뭐 법인 콜 많잖아요. 물론 요즘에, 어, 뭐 콜만원이 카카오 프리미엄이니 뭐 가끔은 좋은 콜 잘 맞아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뭐 흔하, 흔한 건 아니니까는. 근데 <laughs> 제가 딱 진짜로 <laughs> 이건 진짜인데, 어, 법인 콜 중에서는 핸들콜이 한 방이 제일 큽니다. <laughs> 핸들포유 콜이 한 방이 커요. 다른 로지는 아, 별로 한 방 없어요. 예. 저번에도 말했듯이 한 방 뜨는 콜 진짜 기가 막힌 콜 한 방짜리 뭐 십만 원 뭐 십삼만 원 넘어가는 콜 있으면은 아, 그냥 띄우는 것도 있지만, 아, 지금도 어드배차가 있는지, 어, 찔려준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가격도 에이, 그렇게 썩 좋진 않고, 예, 예를 들어서 핸들포유 저기, 어, 송도에서 천안 가면 십삼만 원인데 다른 법인 같은 경우 뭐 구만 원, 뭐 십만 원 막 이렇게 찍어주더라고요. 좀 아쉽습니다. <laughs> 똑같이 좀 금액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예, 자, 그래서 오늘도 어, 세 콜도 요렇게 마무리하고 들어갑니다. 아, 어제는 아홉 시 반부터 내리 세 콜 타서 아주 깔끔했는데 오늘은 첫 콜이 여섯 시 좀 지나서 탔나? 그때 탔죠? 아, 첫 콜이 일곱 시였나? 일곱 시 반이었나? 어, 일곱 시 반이었나 보입니다. 첫 콜이. 어, 오늘은 좀 노동의 시간이 약간 길었습니다. 아, 조금 길었어요. <laughs> 에, 그래도 뭐 콜 없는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아, 두 번째 콜이, 아, 저쪽 위에 노원이 아니고 다른 데였으면 더 좋았는데, 에, 그래도 뭐, 에이, 항상 만족해야지 뭐. <laughs> 에, 좀 있으면, 어, 아시는 기사님은 택시 타고 올라도 지나, 일로 지나갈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오늘은, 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세 콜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에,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